자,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고등학교 1학년 영어 능률 김입니다. 4과 본문 4과 3번 강의입니다. 자, 한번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4과 3번. 현재 일산에서는 세원고등학교, 네, 세원고등학교 교재입니다. 파주 쪽에서는 좀 몇 군데 있는 것 같은데 교재가 조금 다른 교재, 시사 교재나 이런 것보다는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도 선생님이 시험에 나올 거 콕콕 집어줄 테니까 별표 문장 열심히 하고 포인트 한번 제대로 한번 집어봅시다. 자, 들어가겠습니다. 자, 자원봉사에서 만나러 왔어요. 그죠? 그래서 혼자서 가족이 앞에 부분에 무슨 내용이 나왔냐면 가족들이 작은 원룸 헛에서 작은 방 하나짜리 오두막에서 또 빗물이 셀까봐 온통 그 그릇이 구석 군데군데 있어서 앉을 눕기는커녕 앉기도 힘든 이런 곳에 사는 5인 가족을 위해서 집을 지어주는 지어 집을 지어줄 준비를 하는 거, 거기까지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럼 계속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 There were, there were 있었습니다. 이건 뭐뭐에 있다죠. 그죠? 있다, 있었다. Clear skies, 아, 이건 좋네. 맑은 하늘. 뭐가 있었냐면 맑은 하늘과 temperature, 기온이 있었습니다. 섭씨 30도가 넘는 기온이 있었습니다. 이랬다는 거죠. 날씨는 맑았고, 그죠? 그리고 온도는 30도가 넘었다 라는 영어식 표현입니다. 우리나라 말로 날씨는 맑았고, 그죠? 그 다음에 온도는 30도가 넘었다. 이렇게 직역할 수도 있지만 There were clear skies and temperature over 30 Celsius 이렇게 해도 되겠습니다. 섭씨 30도가 넘는 온도가 있었습니다. 그죠? 어떻게? 그 첫 주에, 2주 동안 일하는데 그 첫 주, 그건 그 첫 번째 주에 이런 뜻이죠. 그 첫 주는 이제 날씨는 맑았고 온도는 30도가 넘었다는 겁니다. 자, under the burning sun, 타오르는 태양 하에서. 어렵지 않죠? 타오르는 burning sun, 태양 아래서 우리는 아이고 고생했네, 운반했습니다. 뭘 운반했어요? 벽돌을 갖다가 운반했습니다. 날라야 되니까. 그리고 mixed, 섞었습니다. 콘크리트죠? 시멘트라고 그러죠. 콘크리트를 섞었습니다. 벽돌을 나르고 콘크리트를 mix하고 물하고 이제 이런 흙이랑 mix하는 거죠. 그리고 dug, 뭐 했습니까? 그리고 팠습니다. 구덩이를 팠습니다. 뭐를 위한? 파이프를 위한 구덩이를 팠습니다. 이렇게 연결되고 있는 거죠. 어떻게 연결되고 있어요? 첫 번째, 우리는 이거를 벽돌을 운반했고 그 다음에 콘크리트를 섞고 그 다음에 팠습니다. 구멍을 팠습니다. 뭐를 위한 구멍? 파이프를 위해서 꼽을 구멍을 팠다는 겁니다. 건축을 본격적으로 시작했네요.
우리는 had to는 뭐뭐 해야만 한다 이런 뜻이죠. 우리는 이렇게 해야만 했습니다. 천천히 take apart family's hut. 우리는 천천히 서둘리지 않고 take apart 하면요, 분해하다는 뜻입니다. 해체하다 이런 뜻입니다. 알겠죠? apart가 떨어뜨린다는 뜻이거든요. 떨어뜨려 버리다, 해체하다, 분해하다 이런 뜻입니다. 자, 뭐를 해체했습니까? 그 가족의 오두막이죠. 기존에 있던 원룸 hut입니다. 오두막을 갖다 오두맛이라고 쓸 뻔했네. 오두막. 자, 뭐 하기 위해서? 그냥 해체하는 이유가 있겠죠. Get more bricks. 벽돌을 얻기 위해서. 그리고 다른 재료를 얻기 위해서. 이렇게 되는 거죠. 벽돌과 더 많은 벽돌. 오두막이긴 한데 이것도 벽돌이 있었나 보죠. 그 벽돌을 재활용하기 위해서. 더 많은 벽돌을 얻기 위해서 그리고 다른 재료들을 얻기 위해서. 뭐 새로운 집을 위해서. 재료를 리사이클링 하려고 조심스럽게 그냥 갖다 부신 것이 아니라 조심스럽게 해체했나 보죠. 매일 아침마다 그 가족과 그의 이웃들은 provide breakfast, 뭘 제공했습니까? 모든 사람을 위해서 아침을 갖다가 준비해주고 제공한 겁니다. 아, 이 가족들도 결코 그냥 쉬어서 집 다 될 때까지 기다린 것만 아니죠. 옆에서 도와주는 거죠. 그때 우리들 모두는요. 자, 우리들 모두는 누구냐? 정확히 얘기하면 첫 번째 자원봉사자죠. 그죠? 첫 번째 자원봉사자들과, 그죠? 그 다음에 community members, 그 공동체, 지역 공동체죠. 그 지역사회의 구성원들과 그리고 the family, 그 가족들, 이런 우리들 모두가 따로따로 노는 것이 아니라 그 집을 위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여기는 전에도 선생님도 유튜브인가 아니 다큐멘터리를 봤는데 그 마을에서 선정돼서 누군가의 집이 지어지면 주변에서 시샘할 만도 한데 이 가난할수록 좀 사람들이 좀 순박하고 착한 맛이 좀 있나 봐요. 자기 일처럼 좋아하고 도와주고 그러더라고요. 물론 다음번에는 자기들 순번이 오기 때문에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먼저 누가 되면 좀 배 아프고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런 표정이 전혀 안 보이고 행복해하고 그러더라고요. 같이 기뻐하고. 비록 좀 이렇게 물질적으로 부족하더라도 그런 맛있는 나라가 좀 좋은데 우리나라는 조금씩 조금 더 조금씩 물질적으로는 잘 살고 있는데 예전에 비해서, 선생님 어렸을 때 비해서 조금 더 각박해지고 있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은 좀 듭니다. 이 글을 읽으니까 그런 생각이 좀 나네요. 자, 계속 한번 가봅시다. 우리는요, share, 공유했습니다. 그죠? 뭐를 갖다가 음식을 공유했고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음식과 이야기를 나눴다는 거죠. From time to time 하면 이건 뭡니까? Sometimes 뜻이죠. 때때로 이런 뜻입니다.
때때로 때때로 뭐 음식과 이야기를 갖다가 나누었습니다. 저녁이 왔을 때 우리 모두 피곤하고 땀에 절어 있었습니다. and를 중심으로 일을 많이 했을 테니까 어땠겠습니까? 피곤하고 그리고 땀에 절어 있었다는 겁니다. sweaty. 그러나 우리는 행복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내가 하고 싶은 일이죠. 어쨌든 간에 남을 도와주고 싶은 거. 그러면서 남들이 그걸 보고 행복해하니까 좋았을 것이고 거기 있는 사람들은 내 집이 지어지고 내 이웃의 집이 좋아지고 조금씩 올라가는 거 보니 행복했을 것이고 참 보람찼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 2주 동안이니까 또 다음 주 후에 한 주가 더 지난 후 이게 2주 만에 완성이 가능하네요. 그 집은 마침내 완성이 됐습니다. 여기는 별표 문장이 없네. 별표 문장을 쳐야 되는데 여긴 도대체 여긴 주관식 서술형으로 나올 만한 게 많지가 않습니다. 앞에 2번 지문은 주관식 서술형으로 나올 만한 게 많았죠. 여기는 주관식 서술형으로 나올 만한 게 거의 없습니다. 해석도 쉽고요. 자, 마지막 날에 좋습니다. 마지막 날에 우리는 we had a party. 뭘 했습니까? 파티를 했습니다. 이제 마지막 날이었으니까 뭐 기념하는 파티란 거죠. Completion은 완성입니다. 그죠? 이것이 이게 기념하다죠. 기념하는 파티를 했습니다. 뭐를? 이거 complete 완성하다. 요 동사에서 나온 겁니다. complete 완성하다. completion 완성이죠. 완성을 축하하는 그런 파티를 했습니다. 진짜 쉽네요. 그냥 쭉 읽어보면 되겠습니다. 뭐의 완성? 우리는 파티를 가졌습니다. 그 새로운 집의 완성을 기념하는 그런 파티를 가졌습니다. 최고의 방법이었습니다. 그죠? 그것은 이게 뭡니까? it은 파티를 갖는 것이죠. 이렇게 파티를 갖는 것은 최고의 방법이었습니다. 이거는 그러한이죠. 뭘 끝내는 거예요? end니까 끝내는, 마치는 이런 뜻이죠. 그러한 놀라운, 믿을 수 없는 거니까 unbelievable, incredible. 영화 제목에도 있었습니다. Incredible Hulk라고 그래서 그죠? 놀라운, 믿을 수 없을 만큼 놀라운 그런 경험, 그 경험을 끝낼 수 있는 최고의 방법, 파티. 서로 즐거워하고 박수치고 끝내는 거죠. 오, 이거 봐, 이거 봐. 전체 그 지역사회가 거기에 있었습니다. 함께 기뻐해 주는 거야. 전체 지역사회. entire가 전체라는 뜻이죠. 전체. 그죠? 전체의, 전체 지역사회가 거기에 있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춤추고 그리고 crying tears. 눈물을 흘렸는데 모든 사람들이 춤추고 눈물을 흘리는 중이었습니다. 근데 그게 무슨 눈물이에요? 기쁨의 눈물을. 나는 결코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죠? 어디? 나는 결코 그 표정을, 이건 표정이란 뜻입니다. 외양이란 뜻이에요. 표정을 forget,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 가족의 얼굴에 나타난 표정. 얼마나 그 순박한 얼굴에 기쁨이 있었겠습니까? 그죠? 뭐 했을 때? 이랬을 때. 그죠? 그들이 wave, 흔들어 줄 때. 흔들다죠? 뭘 흔들겠습니까? 우리를 향해서 goodbye, 작별 인사입니다. Waved goodbye. 작별 인사. 그죠? 작별의 손을 갖다가 흔들어 줄 때. Wave goodbye to 누구에게 작별 인사를 할 때 그 가족의 얼굴의 표정을 결코 잊을 수가 없습니다. 이거 아무리 봐도 별표 문장이 없습니다. 별표 문장이란 건 주관식 서술형에 나올 만한 거죠. 예. 여기 본문 3은요. 그냥 직독, 직해 정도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정확히. 그죠? 직독, 직해. 그리고 굳이 볼만한 문장 전환 할 만한 것도 없습니다. 이건 주관식 서술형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요. 문법적인 사항도 그 다음에 또 많이 나오는 무슨 어법 그런 것도 잘 보이지 않습니다. 오케이. 요거 부분은 다른 거에 비해서 다른 부분에 비해서 좀 가볍게 넘어가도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한 번도 해석 안 하고 한 번도 공부 안 하고 이러면 안 되겠죠. 네. 그 기본 자료 선생님이 이제 주차 자료를 1주차, 2주차 자료를 줄 겁니다. 거기에 기본적인 해석 연습, 그 다음에 빈칸 연습, 어법 연습 이런 건 해보셔야겠죠. 오케이. 이 정도 하겠습니다. 그러면 조금 있다가 4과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끊어.